지금부터는 시거하고 모델링 발생성에 대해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어, 애니메이션하고 이 시거 계산을 하실 때에는 이 RD1000툴바 중에 이네 번째 3 d 버튼을 클릭하시면 요와 같이 모델링 시거 대화상자가 뜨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횡단 설계 시작해서 MIF 파일을 모델링 데이터 생성을 하시면 mif 파일이 만들어지죠. 그 선택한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만들어진 파일을 어 c 드라이브에 시 교육에 네. 교육에 대해서 네, mif가 마, 그 만들어진 거에 대해서 이제 불러 드렸습니다. 그래서 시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고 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면 처리 그다음에 데이터 생성을 하게 되면 면 처리를 해 주셔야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실 때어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 시각에서만 한다고 그러시면은 면처리는 체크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어, 이 면처리 항구에 대해서 항구에 대해서 설계 속도가 얼마고 설계 속도가 얼마고 중심에서 어, 센터에서 1차로까지 얼마만큼 떨어졌느냐고 상하행선 선택은 저희는 스테이션 진행 방향의 오른쪽이 상행선 입니다 왼쪽이 하행선 이고 그걸 선택을 해주시는 거고 운전자 눈높이는 어 중심에서 3.3m 떨어지고 높이는 1m 3.3m 떨어지고 1m 눈높이에 물체 높이 60cm 를 바라보면서 시거 계산을 하겠다 또는 바라보는 관점을 그렇게 잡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령 이렇게 해 놓고 아무 직점이나 더블클릭하거나 네, 투시도시거를 미리 보기를 하시면 이런 단면에 나오겠죠. 요 지저분하죠. 지저분하면은 숨은 산재고라는 버튼을 그 체크 항목이 있습니다. 이걸 체크하시고 네, 오른쪽 다시 더블클릭하시면 네, 하이드가 됩니다. 그러면서 지저분한 것들은 쫙 정리를 해 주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네. 어 1차로 에서 본게 나오죠 자 여기에서 다시 보시면 은 어, 실제로 여기 지금 화면에 안 나오는 곳이 내가 보는 101플러100 지점이 겠죠 100 지점에서 중심 이 센터의 선형의 센터에서 3m 30 떨어진 요기까지 중심까지의 거리 중심에서의 거리 3m 30 매서 물체 운전자 높이 1m 1m 에서 지금 보는 관점입니다 이렇게 중심에서 3m 30을 떨어졌고, 이 지점에서 1m 들어서 60cm 물체 높이, 이게 60cm 물체 높입니다. 어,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자측 하단에 아주 작은 사각형 이 하나 더 있습니다. 어, 그게 60cm 높이를 바라보면서 지금 투시도를 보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만약에 그 중심의 그 운전자 눈 높이를 20m로 늘렸다면 20m 상공에서 바라본 높이가 되겠죠. 그쵸? 자, 20m 상공에서 바라본 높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자, 소단을 주거나, 여긴 지금, 뭐, 변단면 처리 된 거거나, 아니면은, 어 오르막 자로가 들어간 구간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축구 방향이라든지 소단 이런 것들이 다 나옵니다. 가드레일도 그렇고 중앙발 블레이드도 그렇고 이 애니메이션은 여러분들의 평면에 대한 재원하고 종단에 대한 재원 그리고 각 측정에 대한 횡단에 대한 재원들을 다 나열을 한 겁니다. 거기에 맞게 그 좌표 위에서 다 나열을 해가지고 쫙 뿌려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고 실제로 이것 가지고 이대로 그 시공이 됐다고 그러면 이대로 나오겠죠. 이거 가지고 여러분들의 광파기에서, 여러분들이 센터에서 몇 메타 떨어진 데서 광파기 눈높이를 지정을 하고 프리즘 높이를 반사판 높이를 네, 그, 그 60cm 높이에 네, 설계 속도가 지정된 높이에다가 설치를 했을 때 이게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를 판단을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다시 이걸 기정대로 네, 1 0을 놓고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러면 요거 가지고, 이게 지금 주향 분리대 형상이죠. 자, 요거 가지고 시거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거 어, 계산은 스테이션 어디에서부터, 스테이션 어디까지, 어디까지를, 어, 모든 길이가, 그, 시거가 눈이 좋아서, 뭐, 100km를 볼수 있다. 100km 전방을, 직선 구간이면 보이겠죠. 그러면 100km까지 계산을 다 합니다. 보이는 데까지 그게 전체 길이 계산입니다. 그런데 보통은 규정 시거까지만 하면 너무 타이트하게 들어가고 전체 길을 하면 너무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보이는 만큼 다 계산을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보통은 일정 거리 설계 속도 100일 때 규정이 지금 160 정도로 줄었으니까 어한 일정 거리 여유 잡고 250 정도까지만 그러니까 1km 지점에서 250m가 시거 계산이 보였다. 그러면 300m도 보일 텐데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일단 규정상엔 통과를 했으니까 250m까지만 보고 다음 측정 1스 20으로 넘어가겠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요거거든요. 네. 225m까지만 계산을 하겠다. 더 보일 수도 있는데 거기서 멈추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상 측정은 측정 간격이 20m니까 20m 간격으로. 20m 마다씩 계산을 하겠다 여러분들이 이 시거계산을 정밀도를 더그 높여 주시려고 그러면 평면에서 직점 생성을 하실 때 모델링 팔 옵션을 보시면 모델링 팔 생성 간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뭐 5m 단위로 하시면 5m 단위로 네, 그 시거계산이 들어갈 수가 있죠 물론 1m 단위로 해도 되는데 그러면 측정 개수가 많아지고 어 하고자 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거기에 대한, 거기에 대한 종단 계획이라든지, 횡단 계획, 집안, 이런 측점들에 대한 리스트가 그만큼 늘어나는 거니까, 활용량이 그만큼 커집니다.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일정거리 얼마 놓고, 대상 측점, 몇메타 간격으로, 시거를 출력을 하겠다. 어, 1차로에 대해서, 1차로에 대해서, 네, 1차로에 대해서, 어, 상행선 상행선 1차로에 대해서 시거 네, 계산을 한 거다 라고 하시고 저장을 딱 누르시면 시거 네, 계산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그 규정이 지금 물체 높이 하고 규정 값이 바뀌었는데 기존에 15cm 였죠 그 신규 규정을 체크하게 되면 여기 그 기존에 신규 규정 60cm로 바뀌고 네, 그, 그 시거 계산 길이도 달라지죠. 그 끄시면은 옛날 규정 200일 때 100일 때는 네. 그 시거 규정이 200m까지였죠. 200m고 하 물체 높이도 15cm입니다. 이게 규정이 바뀌죠. 어이 보시는 캐드 하면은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 투시도 상태기 이 때문에 어떤 트림이라든지 편집 기능이 안 됩니다. 안 되고 이미지 파일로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 캠, 화면 캡처를할수 있죠. 그래서 화면 캡처를 하기를 하고 체크하고 누르면 화면을 하나 캡쳐해 줍니다. 그래서 뭐 보고서 같은 데 쓰시려고 그러면 그때 쓰실 수가 있죠. 어요이 시거는 지금 저희가 잠재적으로는 좀더 이제 그 업그레이드된 판이 한번 나갈 겁니다. 출시가 될 거고요. 그 네, 워드패드로 여러분들은 그 시작에 인도즈 시작에 네, 보조 프로그램 보면 워드패드가 있을 겁니다. 어드패드를 오픈을 하셔서, 네, 해당되는 폴더에, 네, c 드라이브에, 네, RD층 교육에, 텍스트 문서를 놓으면, 자, 이렇게 텍스트가 내가 준 이름으로 나오죠. 그러면 보시면은, 자, 상행선 1차로에 대한, 상행선 1차로에 대한 대해서 스테이션이 나오죠. 그러니까 센터에서 3m30 떨어진 상행선 일 차로에 대해서 종단 경, 경사는 5%다 입니 5%고 스펙 그 규정은 규정은 어, 평면상에서만 체크를 하면은 155m가 보여야 되는데 상행선에서 보면은 오르막 차로 쪽입니다 오르막 경사니까 플러스 경사죠 플러스 경사니까 종단 경사까지 감안한 제동 거리까지 감안한 그 계산 공식을 쓰면은 142.7m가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광파 기를 코 실제로 봤더니 250m 최대가 제가 250m까지만 보라고 했으니까 250m가 보인답니다. 그래서 시거가 케 k 입니다 142.7km를 넘어서 250km까지 보이니까 5km입니다. 엔지를 찾아봐야죠 엔지가 없네요 알까요 네. 네. 이뜹당을 나옵니다 이게 지금 왜 엔지가 됐냐면 여기서부터 따져본다고 그러면 네사 플러스 780에서 시거 계산할 수 있는 한정된 길이는 오프라스 020까지죠 그니까 사 플러스 800에서 오프라스 020까지 계산을 한다고 하면은 네약 200m 800에서 아니 800에서 네 800에서 고인까지 하면은 약 200m까지만 개, 볼 수가 있으니까 볼 수가 있으니까 얘는 200m까지밖에 안 나온 겁니다. 그러면 900에서 보면은 100m까지밖에 못 보겠죠. 그러니까 요만큼이 모자란다는 겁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더 선형을 더 연장을 시고계산을 만약에 끝까지 한다고 하면은 더 선형의 연장선을 더 잡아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엔지가 나오면, 요런 식으로 엔지가 나오죠. 네. 자, 이걸 동영상을 만들겠다 그러면, 은어 동영상을 만들겠다 그러면, 어디에서부터? 약그 1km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디까지? 측정 간격 20m죠. 20m 간격으로 동영상 생성을 딱 누르면 이런 단면 하나 하나에 대해서 지금 자동으로 캡처를 해줍니다 화면 캡처를 해서 알씨나 어 알씨나 어 여러분들이 그 이미지 파일을 연속 볼수 있는 프로그램을 이용해 가지고 이 파일을 어 연속 보기로 보시면은 되죠. 그러면. 어 자, 책에다가 뭐책 페이지 수에다가 여러분들이 예전에 장난하듯이 뭐 사람 움직이는 모양을 쫙 순서대로 그려 놓고서 연속적으로 쭈르르 넘기면 움직이는 모양으로 바뀌죠. 동영상이 프레임이 넘어가면서 그렇게 바뀝니다. 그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시면 되죠. 더 이렇게 동영상을 다 만들게 되면 어 해장되는 폴더에 WMF 파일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WMF 파일을 음, R C라든지 동영상 보기가 가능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름별로 놓고요. 네. WMF 파일을 이용해서 네, R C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면 이런 그림이 나오죠자 여기에서 설정에서 환경 설정에서 지금 1000분의 네, 1 정도로, 1 0 0분의100 정도로 놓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연속 보기 하면 이렇게 진행되는 거죠. 2km까지입니다. 네, 그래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죠. 참고로 저희가 지금 앞으로 출시될 버전을 한번더 설명을 해드리면, 아직 안성품은 아니기 때문에 조작 방법이 좀 어렵습니다. 자, 설계 속도를 좀 높여보죠. 이게 한 이제 백 오십 킬로로 달한0백 킬로 가까이 됩니다. 지금 더. 또 펴보겠습니다. 이게 오르막 자료 구간이었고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지금 왜왜 시거가? 시거가 걸리면 얼마만큼 걸리는지 한번 이제 여러분들이 저기에서 네, 시거 분석을 하고 엔지가 나왔다 그러면 그측점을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그러면 가령 네, 이 측정에선 차라 여기에서 네. 하행선에서 보죠 반대 차선에서. 네. 그러면 이거는 시거 계산을 하게 되면 얼마만큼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자, 그 시거 계산 교차점 보기를 체크를 하고 최대로 시거 계산을 이그이 플러스 그 e 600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은 최대 나오는 게 규정은 172m까지 나와야 된다는데 계산 결과는 340m까지 나왔습니다. 왜 340m까지 나왔느냐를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죠. 시거가 미달됐는데 왜 미달됐느냐, 뭐 때문에 미달됐냐를 보시려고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시거 계산하고 교차점 보기를 네, 체크를 하신 다음에 그 측점에서 한번 미리 보기를 하시고. 네. 뷰에서 어떻게든 뷰에서 3D 뷰에 남서등각투형 쪽으로 바꿉니다. 바꾸고 어, 포맷에서 네, 포인트 스타일을 포인트 스타일을 네, 눈에 띄는 스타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 지점입니다. 이 지점 교량 지점이네요. 자 어, 진행 방향에서 봤기 때문에 이 e 플러스 여기에서 1차로에 1 플러스 620에서 1차로 중심까지 중심에서 1m 떨어진 눈높입니다. 눈높이 지점이고 여기에서 바로 전측점을 10그6 0센 m 높이를 봤더니 보입니다. 보이고 보이고 보여서 쭉 가서 어디까지 봤냐면 여기까지 봤습니다. 여기까지 봤는데 여기를 보려고 하니까 이 여기 물체 높이 60cm 그러니까 3m 30 떨어진 요 지점에 60cm 높이를 보려고 했더니 여기에서 걸렸다랍니다. 여기 포인트가 표시된 요 지점이 네, 그 주황 분리대 주황 분리대 상단에 지금 걸려서 상단 높이 때문에 여기가 지금 안 보인다는 겁니다. 여기가 안 보이기 때문에 시거 계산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보였고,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 바로 전측점까지는 보였고, 이 측점이 보려고 했더니 여기 때문에 안 보였으니까 여기까지는 보였죠. 그래서 시작 그시거 계산은 음 340m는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스테이션 거리입니다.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이걸 다른 방향 각도에서 한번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네. 주황 플리데의 상단에서 걸렸답니다. 상단에서 걸린 거죠. 이게 도로 표면에 표시가 된다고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에서 볼수 있는 물체 높이 60cm는 이 중앙 분리대 상단을 통과를 해서 여기까지 볼 수가 있었던 거죠. 여기까지는 네, 이상으로 시거하고 애니메이션에 대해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